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랜만에 제가 새로운 마이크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제가 네, 타스캠을 제가 타스캠을 새로 get하게 됐어요. 그래서 어, 또 여러분도 에이에스엠알을 조금 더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게 제가 새로운 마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전에부터 사실 타스캠을 가지고 싶었거든요. 타스캠이 좀 더 뭐랄까, 음, 전에 제가 가지고 있던 마이크에 비해서 양쪽을 약간 녹음하기가 더 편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제가 그, 그래서 이제 마이크를 사고 나서 어, 이 마이크를 산 지가 지금 한 달이 됐는데 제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영상을 못 찍고 있어서 마이크를 사용해보지를 못했어요. 근데 지금 살짝 불길한 건지, 불길한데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어, 마이크를 이렇게 녹음을 하면서 제가 이어폰으로 꽂고 이렇게 듣고 있잖아요. 근데 막 이렇게 찡탁 찡탁 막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 좀 이렇게 제 분량을 고른 건 아니겠죠. 그러기를 간절히 제가 바라봅니다. 제가 그 기계 같은 거를 살 때 불량이 걸렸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조금 무서워요. 예전에 그 요즘 분들, 요즘 분들? 요즘 젊은 분들 이런 얘기를 하면 이미 늙은 거라고 하는데 아니야, 또 이거 가지고 늙었다고 하기엔 조금 그래. 아무튼 옛날에 지금은 뭐 핸드폰 카메라를 너무 핸드폰 카메라도 너무 잘 나오고 또 쓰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카메라에 대한 수요가 조금 낮을 순 있겠지만 그래도 뭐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나 이런 거 되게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옛날에는 그 디카라고 디지털 카메라에 줄여가지고 디카라고 해서 디카를 그때 저희 가족이 장동건 씨가 선전했던 삼성의 아주 좀 인기가 있었던, 좀 되게 디자인이 그때 당시에 세련됐었어요. 까만색 그 카메라, 요만한 까만색 카메라에 그 카메라 렌즈가 있는 거에 약간 링 테두리가 파란색으로 돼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랬는데 그거를 샀는데 사자마자 쓰는데 계속 사용하자마자 찍으려 하면 알아서 펑 꺼지고 또 찍으려 하면 꺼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서비스, 그 삼성 서비스 센터도 여러 번 갔다 오고 이랬는데 갔다 오, 와서 며칠 쓰면 또 괜찮다가 또 꺼지고 하, 이런 현상이 정말 계속 반복이 됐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그 상태로 저희는 그걸 계속 썼어요. 그거를 교환해달라고 했어야 됐는데 마침 그 서비스 센터를 어찌됐건 에이에스를 하면 이게 해결될 줄 알고 계속 이렇게 하는 기간에 교환할 수 있는 기간이 늦었던, 늦었던 거죠. 그냥 진작에 그렇게 계속 교환을 빨리 해가지고 사용을 했어야 했는데, 그래서 저희는 그 디지털 카메라를 쓸 때 쓰다가 꺼지면 걔가 또 배터리를 예전에 그 카메라 밑에 배터리를 꺼냈다가 또 넣으면 또 다시 그게 촬영이 됐어요. 그리고 또 얼마 찍고 안 돼서 또 꺼지고 뭐 그런 거에 뭐 반복이었답니다. 그래서 어, 그때 이후로 그때 디, 디지털 카메라가 그때 당시에 나온 카메라 중에서는 그래도 조금 고가에 해당하는 걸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계에 이상이 있으면 조금 불안합니다. 아무 이상이 없기를 바라야겠죠. 어, 제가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사실 저도 너무너무 영상을 찍고 싶었고 너무너무 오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영상을 찍을 틈도 없었고 이 카메라를 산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이제 확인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는 좀 설레요. 왜냐면 이게 영상으로 나중에 나오면 소리가 어떤 식으로 들릴지 저도 너무 궁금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음, 지금 제가 이어폰으로 들을 때는 뭔가 잡음이 살짝, 왜 이쪽만 콧바람 소리가 더 유난히 큰 것 같을까요? 또 이쪽만 뭔가 이렇게 지지직 하는 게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이유를 모르겠네.
아무튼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타스캠 에이에스엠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항상 즉흥적으로 어, 영상을 찍기 때문에 여기서 찍으면서 대화 주제를 생각을 해내야 되거든요. 아, 여러분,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요. 여름이란 날씨는 모두에게 조금 힘든 날씨지만 특히 에이에스엠알 유튜버들에겐 정말 더 힘든 날씨입니다. 왜냐면 여름에 영상을 찍는 건 정말 땀이 삐질삐질 나고 어, 공기가 너무 더워서 숨쉬기도 힘들고 어, 얼굴에서도 땀이 나고 막 몸에서도 땀이 나고 온몸 전체에서 땀이 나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사실 걱정이 되긴 하는데 걱정하는 것 치고 제가 그렇게 요즘은 자주 영상을 올리고 있지 않으니까요. 그런 점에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저도 영상을 빨리빨리 많이 많이 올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빨리 무사취직을 해야 좀 그런 게 더 여유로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 이 윈드실드 이거 되게 귀엽지 않아요? 뭐 이렇게 뽕뽕 나와 있어서 약간 그 뽀까머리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뽀까머리 모르시는 분들은 인터넷에 뽀까라고 치시면 단번에 바로 아 이런 느낌 하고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카메라가, 아니 마이크가 되게 뽀까머리 같아서 너무 귀여워요. 어, 사실 제가 이야기하는 콘텐츠를 많이 올리고 있지만 조금 다른 콘텐츠도 많이 올리고 싶거든요. 타스캠으로 귀청소도 해보고 싶고 사실 올리고 싶은 콘텐츠는 너무 많은데 그걸 못하고 있어서 저도 조금 슬퍼요. 어, 이제 여름이 되면 음, 여름이 되면 많이 덥겠죠? 그리고 저는 여름이 제일, 여름하고 겨울 중에 저는 사실 추위를 정말 많이 타는 편이어서 여름도 힘들긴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 겨울만큼 힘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겨울에 수족냉증도 있어서 발이 시려우면 밖에 나갔을 때 그 발이, 발가락이 끊어질 것 같은 그런 고통, 뭔지 아시죠? 그런 고통이 여름에 더운 고통보다 더 훨씬 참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여름이 그래도 조금 덜 힘들기는 하지만 저는 벌레가 여름에는 많은 게 정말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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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어렵습니다. 저는 벌레를 너무 무서워해 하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그리고 제가 유독 좀 다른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데 제 눈에는 왜 그렇게 벌레가 잘 보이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 눈에도 벌레가 좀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벌레가 여름에는 밤에 돌아다닐 때도 벌레가 많고 집에도 어쩔 때 보면은 막 이렇게 생기고 약간 그러니까 아, 저는 벌레가 싫습니다. 벌레도 저를 좋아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저는 벌레를 좋아하지 않아요. 벌레가 그리고 저를 좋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뭐 각종 이유로든 아, 여러 이유로 여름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름을 어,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어, 근데 저는 어, 여름에는 이거 방구 낀 거 아니에요. 제가 움직이다가 나는 소리예요. 마이크에 잡혔을지 안 잡혔을지 모르겠지만. 아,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죠? 아, 근데 여름에는 또, 어, 여름 휴가가 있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전 취직을 해야 여름 휴가를 가겠네. 근데 뭐 어찌, 어찌됐건 이거 휴가 아니어도 취준생은 더 좋아요. 더 여름에 시간을 자기가 내고 싶은 시간을 내가지고 갈 수 있어요, 휴가를. 또 학생분들도 이제 여름 방학하면 어, 며칠 놀러, 놀러 갔다 오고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국내에서 제가 여름에 가본 데 중에 괜찮았던 데 말씀드리면 저는 강원도 속초 거기 꽤 괜찮습니다. 일단 바다도 정말 예쁘고요. 그리고 또 시장에서 대게 뭐 이런 거 먹으면 아주 맛이 끝내줍니다. 어, 대게, 그리고 대게 게딱지에다가 밥도 이렇게 비벼서 주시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맛있고요. 어, 그리고 어찌됐건 바다가 정말 맑아서 아, 여름이다 약간 이런 분위기가 나요. 그래서 기억, 이름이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강원도 바다가 속초, 속초 시장 가서 그 횟집에서 대게를 파는 것도 있고요. 그 저는 이제 바로 잡아가지고 그 수조에 있는 거 바로 잡아서도 잡아서 파는 것도 먹어봤고, 이미 죽어있는 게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를 이렇게 푹 이렇게 잘 삶아가지고 주시는 것도 있는데 전자보다는 후자가 더 훨씬 싼데요. 맛은 글쎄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어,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 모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하, 그때 한 마리에 그런 거, 이미 죽은 거? 죽은 거였나? 아무튼 그런 거 파는 건 한 마리 오만 원 정도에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름에 휴가 가시는 분들은 강원도에, 어, 제가 강원도 속초도 갔었고, 또 스노클링 하러 장호항이었나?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장호항인가? 거기 맞을 거예요. 좀 스노클링으로 유명한 곳 있거든요. 거기도 스노클링 하기 괜찮아요. 어, 큰 물고기들이 있는 건 아니지만 작은 물고기들을 그냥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호항도 물이, 강원도 쪽은 바다가 정말 맑고 정말 예뻐요. 그래가지고 그런 데서 이제 막 물회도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물회 같은 것도 먹고 대게도 먹고 눈도 즐겁고 입도 즐거운 그런 게 최고 아니겠어요? 휴가에는? 하, 그렇고 또 액티비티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노클링 가서 하시면 되고 하니까 강원도 쪽도 괜찮고요. 부산은, 부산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도 좋긴 하지만 겨울에 가는 거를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고요. 왜냐면 여름에는 이미 휴가로 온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특히 해운대는 정말 바글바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예전에 부산에 살았었는데 부산 사람들은 이런 말해요. 부산 사람들은 여름에 해운대, 광안리로 물놀이 안 간다. 그들만이 아는, 그들만이 아는 그런 사람들이 잘 모르는, 부산 사는 사람들이 아니면 잘 모르는 그런 해수욕장에 가서 놉니다. 기장해수욕장이었나 기정해수욕장이었나 그, 거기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부산에서 조금 떨어진 기장 그쪽도 꽤 괜찮아요. 바다 같은 해수욕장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하, 그래서 가시면은 부산 해운대, 부산 처음 가시는 분들이면 해운대나 뭐 광안리도 괜찮지만 사람이 정말 무지막지하게 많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사람 많은 곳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거기보다는 조금 한적한 바닷가를 찾아서 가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광안리는 밤바다를 굉장히 좋아해요. 또 야경이 제 기준으로는 기가 막히게 멋있어요. 그래서 어, 그쪽으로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강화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강화도에 루지가 있는데 그것도 꽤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강화도에 뭐 갯벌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거기서 노는 것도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해요. 저는 좋아했어요. 저는 그 갯벌의 촉감, 그 지는 촉감 같은 게 전 좋아요. 재밌어요. 아이들이 왜 촉감놀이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어, 여름 휴가 모두 잘 준비하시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어, 여수도 괜찮아요. 여수도, 음, 오동도, 여수 오동도, 그리고 뭐 요즘에 제가 갔을 땐 없었는데 케이블카 같은 것도 생겼더라고요. 뭐 여수 밤바다라는 노래가 괜히 있겠습니까? 여수도 여름 휴가로 가기 좋습니다. 어, 그리고 또 어디가 있을까? 또 뭐, 어, 강릉도 괜찮고, 강릉도 예쁘고요. 뭐 어쨌든 여름에는 사실 산이랑 바다 중에 바다를 많이 보러 가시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전 개인적으로 산이냐 바다냐 하면 거의 일 초의 고민도 하지 않고 저는 무조건 바다거든요. 저는 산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산을 일단 가려면 올라가야 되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랬지만 산을 올라가는 거는 저는 오히려 막 오기가 생기고 올라가는 건 정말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그 정상에까지 올라가는 그 올라가는 동안 정상만을 보고 가는 그런 집념을 가질 수 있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어, 산을 올라가는 건 좋아하는데 전 내려오는 게 어릴 때는 내려오는 걸 너무 무서워했고요. 올라갈 때 조금 안정감 있게 이렇게 발을 차고차고 디디면서 올라가는 그런 게 있는데 내려갈 때는 아, 좀 이렇게 미끄러질 것 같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내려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산을 가는 거를 그렇게 즐겨하지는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산을 내려가면 무릎이 아파요. 무릎이. 얘 왜 자꾸 소리가, 제 콧바람 소리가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죠? 이렇게 말해도? 아무튼 그 무릎이 정말 아파서 제가 예전에 한라산을 간 적이 있었는데 하, 그때 한 일곱 시간 산행을 했나? 근데 가족끼리 갔는데 그 그렇게 험난한 코스인 줄을 저는 몰랐죠. 제가 준비했던 코스는 아니었으니까요. 근데 그 겨울에 갔었는데 저는 그냥 산책 코스를 간 줄 알고 청바지에 맨투맨을 입은 거예요. 심지어 그 청바지는 스판기 없는 완전 탄탄한 그런, 어, 청바지를 입었는데 정말 몸을 이렇게 활동적인 건데 아무튼 잘 움직이지 못하니까 복장도 불편하고 그 겨울에 한라산 갈 때는 그 신발 밑에다가 미끄러지지 말라고 아, 그 용어가 기억이 안 나네. 뾰족뾰족뾰족한 거를 바닥에 깔아요. 뾰족뾰족뾰족뾰족한 거를 바닥에 깔창에 밑에, 밑에 바닥에 깔창이 아니고 밑에 바닥에 붙인단 말이에요. 근데 세상에 그걸 안 한 거예요, 저희는. 그리고 뭐 막대 같은 것도 안 들고. 그러니 얼마나 무릎에 무리가 갔겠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은 막 저랑 제 동생들 보면서 아, 젊은 게 좋다 이러시면서 가시는데 저는 그날 산행을 하면서 정말 많은, 어, 산행하시는 분들을 봤지만 밑에 깔창을 안 깔고 가는 사람들은 정말 저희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한라산 갈 때는 꼭 하고 가셔야 돼요. 근데 아무튼 뭐 젊은 게 좋다 하셨지만 저는 정말 좀 힘들었고요. 내려올 때, 올라갈 때도 조금 힘들었지만 또 올라갈 때는 무릎이 아프진 않았거든요. 근데 정말 내려올 때는 거의 막 울을 정도로 정말 힘들게 내려왔다는 점. 그래서 저는 산, 그래서 저는 물을 좋아해요, 기본적으로. 진짜 그렇게 물을 좋아해서 바다 가면 물놀이도 할 수 있고 그렇잖아요. 물론 산에 가면 또 계곡이 있지만 그렇다 보니까 저는 바다가 더 좋더라고요. 아, 이거 살짝 마이크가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도 해볼까? windshield가 어머머머, 소리가 이렇게 모아진다. 이렇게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니까 소리가 조금 이렇게 모아지는 것 같은 느낌. 마이크가 두 개로 이렇게 해서 그런가 봐요. 이렇게, 이렇게 펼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펼칠 수도 있어요. 원래 전에는, 전에 있던 마이크가 이렇게 크로스 되어 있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아, 조금 힘들었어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windshield가 있다, 있다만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말해도 아, 뭔가 조금 아쉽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딱 그 귀에 쏙쏙 박히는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 있어서 마음에 드는데, 아, 조금 이 windshield가 약간 빈약한 건지 소리가 이렇게 탁, 탁, 탁 이렇게 되는 느낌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괜찮으신가요? 이런 소리도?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고급 기술을 연마하는 에이에스엠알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요. 그런 것까지 제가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요. 또 이런 맛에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요. 저도 물론 저희 콧바람 소리들이 바람, 어머, 아, 뭐를 버튼을 살짝 잘못 눌러가지고 혹시나 혹여나 녹음에 이상이 생겼을까봐 걱정이 돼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오랜만에 촬영을 하니까 음, 빨리 올리고 싶네요. 빨리 올려서 여러분들 반응도 궁금하고 그러네요.
어, 다음에는 저도 하고 싶은 콘텐츠들이 많은데 막 이런 귀청소 같은 것도 하고 싶고 이러는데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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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그런데 시간이 그래도 지금은 어제 시험을 보고 음, 다음 주에도 시험이 있긴 한데요. 어제 시험 보고 오늘 조금 그래도 나름 양심적으로 가책을 느끼지 않고 딴짓을 하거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어서 영상을 그래도 제일 먼저 이 생각을 했다는 게 조금 기특하지 않나요? 네. 그렇다는 구독자분들의 목소리가, 마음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여러분 점점 더워지는데 어, 조심하시고요. 뭐 요즘에 제 주변에는 뭐 A형 독감 걸리는 분도 있고 그런 분들도 있으니까 언제까지나 건강 조심하시고요. 제가 다음에 또 언제 찾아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늘 제 영상 찾아주시는 분들 항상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렇답니다. 저는 영상으로는 늘 찾아뵙지는 못해도 마음속으로 항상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윈들스드가 좀 더 이렇게 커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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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나중에 또 만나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나중에 또 만나요. 아무튼 제가 여러분 새 마이크를 또 샀으니까 어, 시간이 날 때마다 요 새 마이크도 잘 이용하고 또 예전에 걸로 안 찍으면 또 그게 아, 그런 대로 또 아쉬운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여러 마이크를 또 쓰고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하면서 네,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자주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다들 딥 슬립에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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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